왔어?
좋습니다.
캠핑 갑시다.
똥 마려.
똥 마려. 다음 타자 왔네, 다음 타자.
Hi. 오늘 가는 거야?
오늘 가는 거야. 얘랑 싸웠어요, 꽃지님들. 저는 기분이 안 풀렸는데 얘만 기분이 풀렸어. 아, 빨리 준비나 하세요. 꽃지님들, 오늘은 2박 3일로 이제 캠핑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2박 3일 캠핑인데 요번에 또 페스티벌도 있고 아이들하고 즐겁게 놀다 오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이제 좀 준비한 것들도 새 제품들도 좀 있고 그건 또 이제 가서 또 보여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게 오늘은 말이죠, 새 차를 타고 떠납니다. 막내 픽업해서 출발합니다.
절대 넌.
오늘도 꽉꽉 채웠습니다. 신발은 가운데 거기 통로에다 놓고.
종이 접기
챙겼어요?
종이 접기 챙겼어.
캠핑 갑시다.
안전벨트 매고.
응. 막내가 소풍을 갔다 왔어요. 늦게 끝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충주 목계솔밭을 갑니다. 아, 목계솔밭은 처음 가봐. 옛날부터 되게 유명했던 곳인데 왜 안 가봤죠? <laughs> 근데 도착 시간이 7시 35분이네요. 깜깜해지겠는데? 후딱 또 피칭 해봐야죠. 도착했습니다, 꽃지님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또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뭐가 들어있을까? 너무 궁금하다.
됐어? 이제 두 번째 거 땡겨. 첫 번째 거. 여기 우리 자리예요?
네.
소리 들리죠?
네, 늦게 왔다고 신방님께서 고기 구워서 주셨어요. 소고기. 옆에는 도토리 다람쥐님이 계셔가지고 텐트 칠 때 아이들은 또 거기 텐트에서 쉬고 있었고, 또 TJ임쌤님께서는 주차하는 거랑 또 불 켜주는 거 이런 것도 도와주셨고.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정도전.
아, 어떻게 애들 봐주셔가지고 너, 와!
요 날치알하고 게살하고 애들 안 맵겠어, 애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박!
아니야, 신박스 이런 느낌.
신박!
미안한데 이렇게 정말 치마.
아, 그렇구나. 아빠.
돌고래 소리가 좀 나네.
얘네들은 이미 저기 가 있어.
와, 이게 다 쓸 수 있는 거야?
뭐야. 야, 피자도 주는데? 화덕 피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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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왜 이러는 걸까요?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큰일 났다! 새로운 엄마 아빠가 생겼어요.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꽃님들, 몇 년 만에 등유통을 하나 바꿨습니다. 자동급유기에서 등유가 자꾸 새더라고요. 큰맘 먹고 바꿨습니다. AA 사이즈 건전지 4개가 들어갑니다. 얘도 자동 센서가 있어서 등유가 들어가다가 이제 여기 센서 끝에 닿으면은 자동으로 멈춘다고 해요. 주입구가 길어요. 약간 팬히터 전용 느낌인데, 아, 좀 모자란가 보다. 멈추는지 한번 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거의 끝까지 들어갔어. 자, 이렇게 끄고 빼시면 됩니다. 됐어. 근데 요즘에는 약간 또 탄에 꽂혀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카키가 좋았는데 또 이게 흐름이 탄이 또 좋네.
이거 되게 센스 있으시다.
그러니까 이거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비싸.
비싸요?
두 개 하는데 뭐 5만 원 할걸요?
아, 앞뒤로요?
네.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3, 40분 기다릴만 해. 내가 볼 땐 지금 얼른 더 길어질 것 같으니까 얼른.
원더캠프. 응. 빨리 가자, 빨리.
If I was you, I would open me. I will open me. I will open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받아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있네, 힘껏.
아, 그래.
차차차차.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거
어우, 소리.
곰으로요?
네.
네.
진짜 잘 만드신다.
그러니까 진짜 잘 만드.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어머머, 아는 분이지? <laughs> 아, 나만 아는 분이었네? 어머머, 여기 둘째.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왔네, 바비디 비비디.
네, 다 왔어요.
안녕. 안녕, 너 초콜릿 좋아해?
어머.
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까 화장실에서 만났어요.
예, 아까 만나면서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저 맨날 보거든요, 요거.
또 덤으로 여기까지 와주시고, 아, 또 봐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게 자주 뵙네요.
알고 오신 거 아니셨어요?
아, 사인해, 슈마? 아이, 몰라. 여기는 의정부에 위치한 아우디 바이에른 오토 전시장입니다. 현실적인 아빠의 드림 카, 저의 드림 카, 되게 눈여겨보고 있었던 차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고 오신 차종이 좀 있으실까요?
제가 본 차량은 있는데 그래도 좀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 요즘에 핫한 차부터 한번.
네. 네. 아우디 최근에 가장 핫한 차량 Q4 e-tron이라고 전기 차량이 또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얘는 지금 몇 킬로 정도 가요?
공식 인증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411km 정도인데 아우디, 대기업, 포르쉐와 같은 그런 그룹사, 그렇기 때문에
대기요. 아, 근데 좀 길어, 좀 짧게 해야 돼요. 짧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전기차의 중요한 게 뭡니까? 주행거리죠.
가장 중요하죠.
맞습니다.
네.
주행거리 길고 그리고 또 타 국산사 다른 모델들보다 충전 속도도 빠릅니다.
네. 네. 아, 그게 핵심이네요. 제 와이프밖에 안 태우는데 <laughs> 오늘만은.
실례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 전기차 하면은 앞서 나가서 디자인이 약간 좀 이질적인 느낌도 좀 있었는데 얘는 세련됐네요. 아, 요건도 또 좋긴 한데, 아, 우린 다섯이잖아요. 좀 더 큰 차 한번.
조금 더 큰 차량.
네, 요거 좋은데 좀 더 큰 차로 한번 볼게요.
네. 아우디의 Q7 7인승 대형 SUV 모델인데 일반적인 Q7이 아닙니다.
네. 네.
제가 또 슈파님 오신다고 새로 준비한 차량인데 Q7 Exclusive Black Edition 차량입니다.
에디션.
에디션 한정판 국내 10대.
딱 한정판. 누구나 좋아하는 열대 트렁크 제일 중요하죠, 우리한테. 증가의 전쟁의 캠핑.
3열 시트를 접게 되면은 이렇게 굉장히 깊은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Q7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된 차량이 됐습니까?
네. 나는 여기 뭘 놔야 될지 생각하고 있어. 텐트 놓고 평탄화가 일단 너무 좋다. 슈마가 차박도 돼, 차박. 전동.
그렇죠. 전동입니다.
심장이 떨리지? 앉는 건 괜찮잖아. 앉는 건 공짜잖아. 실내가 그냥 미쳤다. 와, 진짜 고급스럽다.
그렇죠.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아, 그냥 나 촬영 안 하고 그냥 요거 한번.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올로드 보이시죠?
네네.
오프로드 있고.
야, 계약합시다.
자, 그럼 자리로 <laughs> 이동하시죠.
아, 좋다. 쓸어 가요? 쓸어 가?
50TDI 모델 연애 주행
아, 잠깐만, 이게 뭐 앞에가 몇 자리예요? <laughs> 앞에가 세 자리인데.
요거 보지 마시고
<laughs> 아, 잠깐 휴식이 필요해. <laughs> 너무 잘하셔. 저희끼리만 고민하. 있으시면은 자꾸 혹해, 혹해.
잠깐 빠지겠습니다.
<laughs> 예, 아, 좀 오지 마세요.
아, 진짜 계약서 써야 될 것 같잖아. 꽃지님들 진짜 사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머리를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주변 좀 봐봐.
아, 근데 여기서 좀 마음을 좀 안정시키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하, 진짜 순간 혹할 뻔했어요. <laughs> 꽃지님들, 사실은 차를 사러 온 거는 아닙니다. 네, 사고 싶어요.
벌써 산 거 같은데 마음은?
마음은 이미 샀는데 계약서 썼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번에 아우디 바이에른오토 의정부 지점에서 Q7 시승 차량을 제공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근데 시승하기가 두렵다. <laughs> 심아, 어떻게 학원비.
학원비 어떻게?
지금 방명록 쓰시면은 저희 아우디 미니 스틸컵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시승하시면 저희가 여기 있는 경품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부스 갔다가 쫄랐습니다. 얻어왔어요, 꽃지님들. 요거는 소주잔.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랜덤 추첨으로 요거 다 보내드릴게요.
이어지는 건가? 네, 근데 괜찮은데.
웰컴 기프트 맛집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끝이 없어. 계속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와, 뭐 이렇게 많이 줘? 이렇게 줘도 되는 겁니까?
보자.
무슨 트렁크를 하나 주셨는데? 필드폴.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거 릴선 넣는 거다.
릴선, 아, 릴선배.
릴선 넣는 백. <laughs> 상을 가득 채웠어.
됐다.
근데 이 가방도 쓸모 있겠는데? 요리하고 싶게 만들어지는.
우와.
아, 우리 없었던 건데.
오. 우와, 대박. 이런 것도 있어요.
스푼도 있네. 아, 이거 가는 건가 봐.
아빠, 나도 만져봐요.
만져봐요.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껴서. 걸어놔도 되겠다. 그지? 카즈미 원더캠프는 행사 비용이 있지만 요 웰컴 기프트만으로도 충분히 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와.
되게 웃기다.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빈말이 아니라 너무 잘했어. 이야, 됐다 됐다. 가장 많이 뽑힌 5분에게 선물을 준대요. 짜잔. 밤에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그지? 거기 남의 집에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어떡해요?
5. 아우, 자, 오케이, 준비. 자, 마지막 의자 뺏기 결승전의 주인공은 우리 친구분들과 함께 오셨던 가족분이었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1등, 2등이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 오! 아.
파이팅!
가장 리액션 좋은 친구예요. 아쉽다, 아쉽다. 아, 아쉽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1등! 야! 서큘레이터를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오케이, 통과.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간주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라인 좀 더 낮춰주시고. 가운데 팀 빨라요. 자, 양쪽 끝에 있는 팀. 분발해야 돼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아빠하고 엄마이죠. 아빠요? 무조건 그렇죠. 자식들이 마음에 안 들면 다 아빠 닮았죠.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챔피언은 시작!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안 돼. 자! A형 7번! 와.
저희는 짱크로TV라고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꽃보다 패밀리 저희가 여기서 만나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래도 너무 조금 시간이 둘째 나오셔서 많이 얘기 못 나눠서 조금
떨려요, 지금 너무 떨려.
그래요.
네, 네.
아쉽긴 한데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또 많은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올해 만나시면 아마 같이 춤을 추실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연습
아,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하나씩 들어야 돼요.
네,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리를 하나씩.
<laughs> 보기보다 어려워요.
네.
꽃보다 패밀리 화이팅!
짱크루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머, 나한테 오는 거야? 어머, 어머.
하나, 거기 아니지, 일로?
커피 진짜 너무 잘 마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커피를 진짜 잘 내리시던데요. 로스팅을 해요?
네.
아, 저희는 이제 네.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커피도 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면 또 타드리겠습니다.
곧 신을 찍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조금 아깝긴 한데. 아, 네, 나도 캠핑.
나도 캠핑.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잘 안 해가지고 최근에.
꽃지님들 이제 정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2박 3일 중에 어제 하루 한 15,000보 정도 걸었습니다. 꽃지님들. 저번에랑 다르게 업체들도 좀 들어와서 볼거리가 좀 더 풍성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목계 솔밭에서 한 게 신의 한 수였다.
저는 목계솔밭 처음 와봤는데 사이트 간격도 굉장히 넓고 화장실이랑 개수대 관리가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도 관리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도 좋았습니다. 매점도 잘 돼 있어서 불편한 거 없이 너무 잘 지내다 가고요. 다음 원더캠프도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또 참여해볼 의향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즐겁게 놀다 가고 아이들도 너무 만족하는 캠핑이었어요. 근데 이제 또 주말이라 차 막히니까 얼른 준비하고 아침 일찍 떠나려고 하는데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빨리 최대한 정리하고 가야죠. 테트리스만 남았다. 테트리스. 7인승 차량인데 수납이 3열을 지금 눕힌 상태에서 했습니다. 약간 5인 가족이 쓰기에는 테트리스 신공이 <laughs> 필요합니다. 테트리스 신공. 와, 꽉꽉 채워서 또 가네. 가자.